그 어깨가 언제부터 어떻게 불편하셨었죠?
약 5년 전부터요. 목 돌리면서 양쪽 어깨가 많이 아팠거든요.
밤에 주무실 때는 어떠셨어요?
밤에 잘 때 베개를 빼면 더 아팠어요.
그 어깨가 아픈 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많으실 정도였나요? 그리고 어느 부위가 특히 많이 아프셨어요?
설거지를 가령 많이 한다든가 무거운 거를 들면은 굉장히 아팠어요. 울고 싶을 정도로. 근데 어느 날 막 찢어지듯이 아파가지고 여기를 왔거든요.
네. 그 어깨 아픈 부위를 좀 짚어보시겠어요? 어디가 주로 아프셨어요?
이렇게 해서 어깨 쭉지가 많이 아팠어요.
네. 그리고 등 쪽도 아프시고 목 뒤도 좀 아프셨나요?
양쪽으로. 예, 예.
네.
주위로 목에서부터 시작해서 어깨 뒤 쭉지를, 날개 쭉지라고 하나요? 그 부위가 많이 아팠어요.
다른 병원에서 어떤 치료를 받아보셨죠?
물리치료도 받아봤고, 약물치료를 주로 많이 했어요.
효과,
침도 좀 맞고 했는데, 저는 몸이 약해서 그런지 어지러워서 못 견뎌서 안 갔어요. 그래서
진단이 뭘로 나왔었나요? 다른 병원에서?
그때는 목 디스크가 약간 있다고 그랬는데요. 그것도 아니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.
어깨에 이상이 있다는 얘기는 못 들으셨어요?
예.
충격파 치료를 5회 받고 나니까 어느 정도 좋아지셨나요?
한 90% 이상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팔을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아프다든가 무거운 걸 들 때, 그럴 때 아프던 게 없어지고요.
목이 뻣뻣하고 등 양쪽 어깨 뒤가 결리고 이러는 증상이 다 사라졌나요?
네, 거의 사라졌어요.
이 충격파 치료에 대해서 만족하시나요?
네, 아주 만족해요.
네, 다른 분들이 이런 근막통증 증후군 증상이 있을 때 충격파 치료를 권하시고 싶으세요?
예, 꼭 권하고 싶어요.
네, 감사합니다.